예쁘게 써야 돼요. 빨리 써도 또 대단한데. 시작. 오, 잘했어요. 시작. 흠, 집중해야지. 잘 보고 해야 돼요. 또. 시작. 오에, 어, 또. 한 번에 잘 보고, 십오인가, 십팔인가, 또. 음. 그렇지. 한 번에 잘 보고 잘하고 있어요. 음. 일 먼저 써놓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생각나서 한 번에 쓰는 거예요. 여기도 한 번만 더 해봐요. 시작. 읽으면서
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십칠, 십육, 십팔, 십칠, 십구, 이십.
또 음, 잘했어요.